오늘 해볼 것은 고스트 스테이션. 오랜만에 뭔가 챌린지 나온 것 같아요. 자, 일단 그러면은 스간이 안 했다 했으니까 스간이, 그리고 아까 승규?
You get a kick out of this!
그래. 해보자.
Let's go.
아프지? 나 아프지? 호. 아하! 호항항항항. 에드가 어쩔 건데? 너 에드가 뭐 할 수 있는데? 에드가 너 할 수 있는 게 뭔데? 에드가 쏘고 여기서 자, 이제 에드가 옵니다. 이제 왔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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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확히 왔죠? 정확히 왔죠? 너 이리 와. <laughs> 이거 방금? 맞죠? 너무 심한데? 위에 한 대 돌아가고 다시 앞으로 가요. 하고 날라가서 빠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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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맞고 제가 죽었습니다. 끝. 빨리 빨리 끝내죠. 예. 아, 보실게요. 와, 이거 금방 맞추. 아, 1점 남았네요. 잠깐만요. 1점이면 오, 이게 안 맞아? 이거 안 맞는 거죠? 자, 일단은 크레딧 얻고요. 250개나 주네. 많이 준다.
Alright, you get a kick out.
빠라빠빠빠라빠. 빠세! 빠세! 도망가버리기, 공격해버리기, 막타 쳐버리기. 야, 쟤 부셔, 쟤 부셔, 쟤 부셔.
Okay, challenge
왜 미끄러워? 요리조리 잘 피하지롱. 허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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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<laughs> 네. 아, 육성까지 아주 깔끔합니다. 킥은 별로 안 좋. 잘가! <laughs> 데미지 겁나 아프네 저거. 잘가! 자, 마지막인가요 이제?
마지막은 내가 좋아하는 맵.
받아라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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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나이스. 스간 잘했다. 스간이의 명장면. 자, 이렇게 해서 12보상까지 깔끔하게. 우리 고생했어, 우리 성규 S간 끝.
Brawn and beauty.